반갑습니다. 오늘은 벧엘 제단 규탄이라는 제목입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 일 절에 보라, 그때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다에서부터 벧엘에 이르니 마침 여로보암이 제단 곁에 서서 분향하는지라. 여로보암이 하나님의 뜻에 따르지 아니하고 자기 나름대로 분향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어서 경고하고 또 그 잘못된 것에 대해서 심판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삼 절에 보니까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이렇게 경고를 하게 되니까 여로보암 왕이 손을 펴서 그를 잡으라 했습니다. 그런데 그 편 손이 말라 다시 거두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손에 대한 이야기가 성경에는 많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되면 손이 말라서 펴지지를 않는 것이죠. 신약에도 보면은 아, 손 마른 자를 고치시는 예수님이 나오잖아요. 우리 인생이 손을, 손이 마르게 되었을 때, 움켜쥐게 되었을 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지 못한 거죠. 우리의 손이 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우리의 가진 것을 다 나누는 그런 풍성한 마음이 있을 때 참으로 귀한 것이죠. 어쨌든 여로보암 왕이 벧엘 제단에 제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그의 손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손이 말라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제단이 갈라지면서 재가 제단에서 쏟아졌던 것입니다. 이러한 것을 보고 이 여로보암 왕이 사실은 회개하고 돌이켰어야 되는데 그러지를 못했어요. 에, 또 얘기가 하나 나옵니다. 벧엘의 늙은 선지자 이야기입니다. 에, 벧엘의 한 늙은 선지자가 하나님의 사람을 따라가서 그를 속이고 집에 데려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명령이 있었습니다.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라 하는 하나님의 명령을 들었는데 에, 여로보암이 집에 가서 떡을 먹자 했을 때도 그것을 거부했지만 늙은 선지자의 꾀임에 넘어가게 되었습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와 같은 선지자라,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네 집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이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명령을 잘 수행하고 있었는데 마지막에 이 늙은 선지자의 꾀임에 넘어갔습니다. 우리가 누구의 말을 듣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짓 선지자의 말을 들어서는 안 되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사람의, 하나님의 사람이 그 늙은 선지자의 말에 속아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셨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거역한 것이죠. 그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한 것에 대한 징계가 내려집니다. 이십사 절에 보니까 이에 그 사람이 가더니 사자가 길에서 그를 만나 물어 죽임에 그의 시체가 길에 버림받으니 나귀는 그 곁에 서 있고 사자도 그 시체 곁에 서 있더라 했습니다. 사자가 물어 죽이는 그런 심판을 이 하나님의 사람도 받게 된 것이고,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못한 것에 대한 심판인 것입니다. 늙은 선지자가 뒤늦게 후회를 합니다. 시체를 거두어서 자기의 묘실에 두고 슬피 웁니다. 그리고 아들들에게 자신도 죽으면 그 옆에 내 뼈를 두라고 부탁합니다. 삼십이 절에 보니까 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베델에 있는 제단을 향하고 또 사마리아 성읍들에 있는 모든 산당을 향하여 외쳐 말한 것이 반드시 이룰 것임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사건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을 때에 어떤 심판을 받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여로보암은 깨닫지 못했습니다. 여로보암의 죄는 계속되었던 것입니다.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에 보니까 여로보암이 이 일 후에도 그의 악한 길에서 떠나 돌이키지 아니하고 다시 일반 백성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되 누구든지 자원하면 그 사람을 산당의 제사장으로 삼았으므로 이 일이 여로보암의 집에 죄가 되어 그 집이 땅 위에서 끊어져 멸망하게 되니라. 여로보암의 최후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십삼 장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교훈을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지 아니한 제단, 거기서는 절대 예배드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또 아무리 선지자라고 해도 거짓 선지자의 말에 꾀임에 넘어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장소, 또 하나님이 선택하신 귀한 선지자의 말을 우리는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거짓된 제단들이 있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횡행합니다. 여러분, 그런 이단에 빠지게 되는 그런 악순환을 겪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지도자의 말씀을 듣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건전하게 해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기저기에서 유혹의 손길이 오게 될 때 여러분은 단호하게 뿌리치고 가장 아름답고 건전하고 상식적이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그런 귀한 제단에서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삶 오늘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